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파르코예요. 오늘은 제가 다시 갖고 온 이건 옥삭한 이야기예요. 이야기 나라로 지금 가실래요? 그 도깨비 할머니의 후편이에요. 다들 네, 어제보단 긴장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안 그러면 도깨비 할머니가 잡아가거든요. <laughs> 아무튼간에 모두 긴장하시고 도깨비 할머니 후편을 보시기 바랍니다. 전 갈게요. 아이는 새로 생긴 인형을 너무나 좋아했지. 아, 역시 인형 너무 좋다, 그치 얘들아? 아, 이제 좀 배고프다. 아, 엄마, 저 밥 주세요. 그래. 아이는 밥을 먹고 방에 들어오니 벌써 9시가 됐지 뭐야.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아, 예, 잠시 들어가도 되니? 네, 들어오세요. 엄마 왜요? 엄마가 갑자기 회사에서 중요한 일이 생겼단다. 엄마가 지금 회사로 다시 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네, 응, 나 혼자 살기 무서운데. 그러면 엄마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 아빠는 오늘 출장 간다. 오늘 새벽에 들어오신다고 했으니까 절대 아무한테도 문을 열어주면 안 돼. 왜요? 요즘 내가 좀 물어볼 게 있는데, 네, 너 저 인형 어떤 여자분한테 받았다고 했지? 네. 옆 동네에 어떤 한 인형 만드는 여자분이 살고 있었는데 그분이 좀 장애가 있으셨는데 어느 날 사람의 시체를 갖고 인형을 만들었다고 하구나. 네. 그리고 그 인형을 받은 사람이 혼자 집에 있게 되면 그 아이한테 가서 무슨 일을 한다고 하는구나. 아, 무서워요, 엄마. <laughs> 괜찮아. 집에는 니네 오빠가 있으니까. 네, 그럼 엄마 갔다 온다. 네. 아, 그래. 오빠 방으로 가자. 오빠! 오빠! 야, 왜 자꾸 불러? 거참. 오빠, 어디 안 갈 거지? 어? 나 이제 친구한테 빌린 책이 있어서 갖다 주러 가는데. 아, 왜? 나 무서운데. 아휴, 무섭냐? 무서워. 에휴, 알겠다. 그럼 나랑 같이 손잡고 같이 가자. 응. 잠깐. 왜? 나 이 인형 갖고 갈래. 그러라. 응. 야, 좀 빨리 좀 걸어라. 너무 바짝 붙지 말고. 무섭단 말이야. 아이는 오빠의 팔을 꼭 잡고 갔지. 아, 저기 있다. 야, 너 왜 이렇게 늦게 왔냐? 네 여동생이랑 같이 왔구나. 야, 오빠를 그렇게 따르니까 네가 좋겠다, 야. 푸하. 야, 웃지 마라. 오빠, 그러지 마. 친구한테 왜 그래? 야, 그 인형 어디서 났냐? 뭔가 좀 선하다. 야, 무서워. 빨리 그거 버려. 아, 싫어. 오빠는 내 일에 참견하지 마. 나도 무섭긴 해, 야. 아, 오빠까지 왜 그래? 야, 우리 오버워치 하자, 오버워치. 야, 우리 아직 20살도 안 넘었는데 무슨 오버워치야, 야. 야, 그럼 나 엄마한테 혼나. 맞아, 오빠. 오빠도 엄마한테 혼나. 집에 엄마가 있는데 뭐가 혼나냐? 엄마가 내가 요즘 시험을 잡아가지고 해준 거야. 히, 그 정도는 괜찮아. 너도 우리 집 갈래? 왜? 무섭냐? 무서워. 그러면 우리 집 가서 내 여동생이랑 놀던지 그래. 하지만. 야, 나 그냥 동생 집에 데려다 주고 갈 테니까 너 먼저 하고 있어라. 응, 알겠어. 아니면 내가 집에서 할 테니까 집에서 통신을 하자. 아, 알겠다니까. 잘 가라. 응. 그래. 그 남자의 친구는 혼자 외롭게 갔지. 그 녀석, 무슨 여동생이 그렇게 중요하냐. 친구의 우정이 중요하냐. 에이, 짜증나. 에이.
그나저나 그냥 어디서 좀 불길한 예감이 든단 말이야. 저기 학생. 에이, 할머니 누구세요? 갑자기 왜 불러요, 절? 아니, 내가 물어볼 게 있어갖고. 네, 왜 그러세요, 그건? 아, 길 잃으셨구나. 어디 가시는데요? 저처럼 착한 모범생한테 말하세요. 아니, 난 길을 잃은 건 아니고 내가 찾고 있는 아이가 있는데 내가 좀 기억력이 안 좋아서 내가 그 아이 본따서 그린 건데 여기. 그 할머니, 아이한테 인형을 준 할머니가 그림을 건넸어. 예, 제가 아는 친구의 동생이에요. 아이, 그래? 아이, 근데 그한테 무슨 일이? 아이, 내가 그 애한테 뭐 준 게 있는데 실수로 다른 걸 또 줬구나. 그래서 미안하다고 뭐 좀 가져가려고. 아, 그러세요? 아, 알겠어요. 그럼 길만 알려드리면 되죠? 그래, 길만 알려주면 돼. 아, 저쪽으로 쭉 가서 오른쪽으로 꺾어서 왼쪽으로 꺾으면 돼요. 고맙네, 학생. 아휴. 그 친구는 아무 의심 없이 그냥 길을 알려줬어. 그리고 그 여자아이는 오빠와 함께 집으로 들어갔지. 오빠, 설마 또 오버워치 하는 거야? 어, 친구랑 하기로 했으니까. 야, 내 책상 좀 치워라. 어? 알겠어. 야옹아, 강아지, 이것도, 여긴. 야, 나 게임하고 있는다. 응, 오빠, 그래. 띡띡띡띡띡띡띡. 에이, 아이, 아니지, 아니지. 아, 야, 야. 아, 엄마는 언제 오실까? 금방 오시겠지. 아, 아니지. 아, 에. 아, 짜증나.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응. 그때 초인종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어.
응? 이 야밤에 누구지? 올 사람이 없는데 오빠 친구인가? 누구세요? 저, 아까 인형 준 할머니인데. 아, 왜 그러세요? 내가 인형을 준다는데 거기 내가 중요한 물건이 섞여 있었나 보네. 그러세요? 근데 저 지금 집에 엄마가 없는데. 아이, 잠시라도 문 열어줘. 아, 저 근데 그 인형이 잘 못 찾겠어요. 놀다가 떨어뜨려서요. 그래, 내가 그럼 문 앞에서 기다릴게. 네. 어떡하지? 무서워. 설마 이상한 사람. 오빠, 오빠. 왜? 똥 싸? 똥 싸? 응, 나 똥 싸. 오빠 나와봐. 아이, 왜? 낮에 나한테 인형 준 할머니가 와갖고 너무 무서워. 울지 마. 조용히 해. 일단 내가 경비 아저씨한테 전화를 할게. 리모컨에다가 띡띡띡띡띡 뚜루루룽 뚜, 뚜. 여보세요? 아, 네, 경비 아저씨. 아, 왜 그래? 왜 그래? 1500 학생. 1500. 아, 저희 집에서 저희 여동생이 어떤 한 인형을 길에서 어떤 할머니가 주셨는데 갑자기 이 오밤중에 그 인형을 찾으러 갔다면서 뭐라 그래요? 빨리 좀 와주세요. 아, 알겠어. 빨리 갈게. 띠. 경비 아저씨가 온다고 했으니까 너무 슬퍼하지 마. 응, 알겠어. 아이는 오빠의 손을 꾹 잡고 울고 있었지. 그때 또 문 두드리는 소리가 났어. 누구세요? 나 경비 아저씨인데. 어? 아니, 1500개 이렇게 빨리 올 일이 없는데. 경비 아저씨 목소리도 아니야. 조용히 봐.
아니, 문 좀 열어봐. 아, 무서워. 네, 네, 잠시만요. 오빠는 문에 살짝 나 있는 구멍으로 봤지. 구멍으로 보니 할머니가 경비 아저씨 소리를 내고 있는 거야. 조용히 해. 내가 나가볼게. 안 돼, 오빠. 나가지 마. 그때 엄마가 집으로 도착한다는 연락이 왔어. 네, 엄마. 나 이제 집에 거의 다 도착하는데 아무 일 없지? 네, 네? 엄마, 사실은 카톡으로 해요. 그래. 남자아이는 카톡으로 하기 시작했어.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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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카톡, 톡, 카톡. 엄마가 곧 있으면 집에 오신대. 엄마가 경찰에 신고하시고 온대. 응, 알겠어, 오빠. 응. 그때 걸어가는 소리가 들렸어. 오빠 갔나봐. 한번 봐봐. 응. 오빠가 문틈으로 또 보니 진짜 없어진 거야. 없어. 갔나봐. 응, 응, 응. 그리고 또 걸어오는 소리가 났지. 띵띵 띡띡띡띡띡. 엄마 왔어.